안녕하세요. 화흔경작 1억 3천 딜 넣는 방법을 알려드릴 강사 잭입니다.
대충 해도 업적 다 깨는데 1억 3천 딜 넣을 필요가 있음.
물론 니네베를 5번이나 잡아 1억 3천 딜을 넣지 않아도 보상은 다 얻을 수 있습니다. 다만 그것이 낭만이니까.
으행.
사람은 자기 한계를 항상 극복해야 하는 법. 공략 들어가겠습니다. 꾸준히 하신 분들은 강공 딜러 세팅이 어느 정도 되셨을 겁니다. 스킬이든 디스크든 말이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정보와 전략입니다. 니네베 특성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니네베는 잡힐 때마다 체력이 증가돼서 돌아오기 때문에 점점 어려워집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남은 시간에 따라 니네베가 활성 과다 상태에 들어가 주고받는 피해가 증가합니다. 30초가 남았을 때는 90%까지 증가합니다. 다음은 전투 부분입니다. 니네베의 HP를 30% 깎으면 특수 패턴을 시전하러 갑니다. 이때 주변에 벽이 생기며 하늘로 올라가 레이저를 쏩니다. 이 상황에서 아무런 딜을 넣지 못하여 딜 로스가 심각하며 패턴이 끝나고 니네베에게 접근했을 시 미사일 발사 패턴을 확정적으로 쓰기 때문에 개손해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특수 패턴 전에 그로기를 쓰고 콤보 스킬을 쓰고 궁극기로 마무리를 합니다. 이렇게 하면 특수 패턴 스킵이 완료됩니다.
아니, 5성 강공딜러 없고 스펙 안 좋으면 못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불편함 덩어리 버프 싸게 소우카쿠입니다. 보시면 스킬 레벨업도 끝까지 안 되어 있고 디스크장만 조금 되었을 뿐 지온 엔진을 차고 있습니다. 하고 싶진 않았지만 가능합니다.
대체 어떻게?
전략과 손가락, 레조니움 모든 것을 활용해서 말이죠. 먼저 공략에 쓰일 핵심 레조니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치명 레조니움입니다. 치명타 확률과 피해를 올려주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다음은 결투입니다. 특수 패턴을 스킵시키기 위한 그루기 약체화 배율과 그루기 지속시간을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에너지입니다. 대체적으로 다 좋은 편이며 제가 추천드리는 것은 꼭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지원입니다. 극한 지원 한 번만으로도 많은 피해량을 챙길 수 있으므로 추천드립니다. 이 레조니움은 전기속성 캐릭터를 들고 가야 얻을 수 있는 레조니움입니다. 강화 특수 스킬 하나만으로도 궁극기 딜을 뻥튀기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트릭 레조니움은 치명타 피해와 그루기 지속시간을 20% 증가시켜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제 소우카쿠 실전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성에는 좋은 딜러들 많으니까요. 저보다 널널하게 깨실 수 있을 겁니다. 결국 많은 레조니움이 관건입니다. 이번에는 어떻게 해야 많은 레조니움을 얻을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자원 치환을 선택해 주시고요. 기어코인 획득 강화와 피해 위험을 골라주시고 처음에 학자가 떴는지 확인해 주세요. 떴다면 준비는 다 됐습니다. 학자에게 말을 걸어 상점 가격 마이너스 50%를 골라주시고 이제 모든 이벤트와 모든 상점을 탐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휴식층마다 포인트샵에 들리셔서 저축과 인출을 해주세요. 저축 시 확률로 레조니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저축 포인트가 1400 이상일 시 확률이 20%까지 오름으로 꼭 하셔야 됩니다. 다른 레조니움 타입에 대해서 설명하지 않는 이유는 어차피 한 번 돌 때마다 레조니움을 60개 내지 운이 좋으면 90개를 들고 가기 때문에 설명하는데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부탁드리고 좋은 하루 되세요.